안녕하세요. 온빵티비의 온빵이에요. 여러분들 엄청 오랜만에 올리죠? 죄송해요. 음... 제가 왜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냐면요. 어, 편집이 너무 오래 걸리기도 하고 제가 편집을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라 가지고 계속 계속 하다 보면 너무 음, 끝내 포기할 때도 있고 그리고 잘 안 될 때도 있어요. 그래가지고 끝까지 노력해 보지만 어, 항상 끝까지 잘 못하고 어, 해야 할 것도 조금 있어가지고 하루에 잘 못 끝내는 편이에요. 그래가지고 하루에 영상을 올리려고 하면 편집이 다 안 돼 있어가지고 그게 너무 문제점이어가지고 오랫동안 못 올렸거든요. 그래서 너무 이렇게 오래 못 만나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거든요. 그래서 이제부터는 어, 올릴 수 있으면 최대한 올려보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못 올리면 못 올릴, 못 올려도 어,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저도 끝까지 노력하고 포기하지 않는 온유가 될 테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. 그리고요. 빠밤! 저 코로나 자가진단 키트에서 어, 음성이 나왔어요. 이렇게 선명하게 됐죠? 그래가지고 어, 이제 저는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. 이렇게 건강하기도 하니까 엄청 노력해서 잘 유튜브 찍어볼게요. 그러면 안녕!